닭띠 여러분, 팔월은 때때로 무겁고 답답한 구름이 하늘을 덮으며 소나기가 내리듯 여러분의 마음에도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몰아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소나기와 같은 어려움도 결국 지나가고 맑고 시원한 바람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해줄 것입니다. 때로는 이 빗방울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정화시켜주며 그 안에 쌓였던 묵은 감정을 씻어낼 것입니다. 소나기가 지나간 뒤에 하늘이 더욱 푸르고 맑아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팔월도 그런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다가오는 구월, 닭띠 여러분에게는 구름 한 점 없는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맑고 푸른 하늘 아래서 따뜻한 햇살이 여러분의 삶을 비추며 새로운 기회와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을 바람은 차분하고도 안정된 기운을 불어넣어 주어 여러분의 마음도 고요하게 가라앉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는 지혜와 통찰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풍요로운 가을처럼 구월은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선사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옛 지혜에 따르면 닭띠는 하늘의 기운을 가장 잘 받아들이는 동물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여러분은 하늘의 흐름과 같은 기운을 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하늘의 변화를 느끼며 그 속에서 여러분의 운명을 읽어보십시오. 소나기가 지나가면 맑은 하늘이 찾아오듯 어려움 뒤에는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선 여러분의 내면을 맑게 정화하고 하늘의 기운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십시오. 그러면 구월의 청명한 하늘이 여러분의 모든 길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닭띠는 총명하고 활동적이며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목표가 분명하고 자기 주장이 뚜렷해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지만 때로는 너무 고집스럽거나 완벽주의적인 면모를 보일 수 있습니다. 닭띠는 뛰어난 관찰력과 분석력을 지니고 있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들은 말재주가 좋아 사람들과의 소통이 원활하며 사교성이 뛰어나지만 가끔 직설적인 표현으로 타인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자부심이 강하고 자존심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비판을 받으면 쉽게 기분이 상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면도 강해 예술적 취미나 관심사가 많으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것을 즐깁니다. 다만 지나치게 꼼꼼한 성격 때문에 자신에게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런 성향이 스트레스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닭띠는 자신감 넘치고 책임감이 강하며 사회적 관계를 중요시하는 성격을 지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구월 닭띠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천구백구십삼 년생, 천구백팔십일 년생, 천구백육십구 년생, 천구백오십칠 년생, 천구백사십오 년생 분들의 총운, 재물운, 관계운, 건강운, 매매운, 길일흉일을 지금부터 각 년도별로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닭띠 운세. 총운. 계유생은 이달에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이니 신중하게 고민하되 자신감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큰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세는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큰 손실은 없으나 과도한 지출을 삼가야 합니다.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사업 시작보다는 기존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 인연이 새롭게 다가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연애 중인 분들은 관계가 한 단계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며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급한 결정은 피해야 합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으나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무리한 신체 활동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매매운. 매매운은 보통 수준입니다. 큰 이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는 신중히 검토한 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길일 형일. 재물운 좋은 날 삼 일, 십일 일, 이십구 일. 애정운 좋은 날 육 일, 십사 일, 이십삼 일. 매매운 좋은 날 오 일, 십육 일, 삼십 일. 재물운 나쁜 날 구 일, 이십일 일, 이십칠 일. 매매운 나쁜 날 십이 일, 십팔 일, 이십사 일. 천구백팔십일 년생 닭띠 운세. 총운. 신유생에게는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변화를 겪을 수 있으며 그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잘 듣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성과를 인정받아 금전적인 보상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적절한 선에서 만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나 이를 잘 조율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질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상 큰 문제는 없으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추천합니다. 매매운. 매매운은 좋습니다. 부동산이나 중요한 물건을 거래하는 데 있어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신중히 조사한 후 결정한다면 큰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길일 형일. 재물운 좋은 날 이 일, 십 일, 이십이 일. 애정운 좋은 날 사 일, 십오 일, 이십팔 일. 매매운 좋은 날 칠 일, 십삼 일, 이십오 일. 재물운 나쁜 날 팔 일, 십칠 일, 이십육 일. 매매운 나쁜 날 십일 일, 십구 일, 삼십 일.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운세. 총운. 기유생에게 이달은 성장을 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새롭게 배우고 익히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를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평이한 수준입니다. 큰 이익보다는 꾸준한 수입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지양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운. 가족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소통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안정적이나 작은 질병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식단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매운. 매매운은 다소 불안정합니다. 부동산 거래나 큰 금액이 오가는 일은 잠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일 일, 팔 일, 이십 일. 애정운 좋은 날 오 일, 십이 일, 이십칠 일. 매매운 좋은 날 구 일, 십칠 일, 이십삼 일. 재물운 나쁜 날 칠 일, 십육 일, 이십오 일. 매매운 나쁜 날 십 일, 십팔 일, 이십구 일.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운세. 총운. 정유생에게는 이달이 평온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큰 변화 없이 일상을 유지할 수 있으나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운세를 더욱 좋게 만들 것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무난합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현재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을 잘 관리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관계운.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소통의 부족으로 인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 큰 문제가 없으나 과거에 앓았던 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나 당뇨와 관련된 질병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매매운. 매매운은 다소 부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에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무리하게 거래를 진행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육 일, 십오 일, 이십사 일. 애정운 좋은 날 팔 일, 십삼 일, 삼십 일. 매매운 좋은 날 삼 일, 십이 일, 이십 일. 재물운 나쁜 날 구 일, 십구 일, 이십칠 일. 매매운 나쁜 날 십사 일, 이십이 일, 이십육 일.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운세. 총운. 을유생은 이달에 평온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가족들과의 시간이 중요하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변의 작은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안정적이나 큰 변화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현재의 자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욕심은 금물입니다. 관계운. 가족과의 관계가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자들과의 소통을 통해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운. 체력적으로는 안정적이나 작은 부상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관절이나 뼈와 관련된 문제에 주의가 필요하며 꾸준한 운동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매운. 매매운은 다소 부진할 수 있습니다. 큰 거래는 피하고 현재 가진 자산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길일 흉일. 재물운 좋은 날 사일, 십이일, 이십일일. 애정운 좋은 날 칠일, 십육일, 이십구일. 매매운 좋은 날 이일, 십일일, 이십육일. 재물운 나쁜 날 십일, 십팔일, 이십오일. 매매운 나쁜 날 육일, 십삼일, 이십이일. 이천이십사년 구월 닭띠분들에게는 자신감과 인내가 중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업무와 일상에서의 도전에 직면할 수 있지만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므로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잡아보세요. 재정적으로는 계획적인 지출과 저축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 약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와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좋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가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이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자신의 의지와 긍정적인 마음을 항상 잃지 않도록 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